가득 찬 연기, 매번 타는 고기, 뻑뻑한 고기 맛에 실망하셨다면 지금까지 이런 그릴기는 없었다. 비교 거부, 대체 불가, 그릴기의 끝판왕, 특허받은 굴뚝구이 바베큐 그릴. 전통 구들장 원리를 이용해 뜨거운 열기와 연기는 굴뚝으로 빠져나가 타지 않고 육즙이 살아있는 고기. 고기가 석쇠에 눌러붙고 잘 닦이지 않아 힘드셨죠? 굴뚝구이 바베큐 그릴의 특수 설계된 석쇠는 들러붙지 않아 설거지도 간편하게 오케이. 간편한 조립으로 남녀노소 누구나 편리하게, 어디든 쏙 편리한 수납까지. 2015년 대한민국 발명특허 대전 은상 수상, 2016년 국제발명대회 동상 수상. 특허받은 특급 바베큐 그릴기의 탄생. 캠핑에서, 펜션에서, 베란다에서 언제 어디서나 신개념 바베큐 그릴기.
직화구이 맛있는 거 다들 알지만은 연기에 눈물 나서 괴롭고 타지 않게 굽는 게 쉽지 않아 망설이는 분들 많으셨죠. 이젠 특허받은 바베큐 그릴로다 연기 걱정 없이 육즙 가득한 고기를 맛있게 드실 수 있습니다.
첫째, 5년 연구 끝에 탄생한 특급 기술. 시크릿 비법 하나, 연기가 나지 않는다. 전통 구들장의 원리를 접목, 대류 현상을 이용해 고기 굽는 건 쓱, 연기는 굴뚝으로 쏙. 연기와 그을음 없는 신세계를 만나보세요. 시크릿 비법 둘, 특수 설계 석쇠판. 총 27개 스테인레스 석쇠줄 하나하나 골이 파져 있는 특수 설계. 기름이 흐를 수 있는 최적의 황금 각도로 만들어져 골을 따라 기름이 줄줄줄. 자, 보세요. 일반 그릴에 비해 한눈에 확연히 보이는 차이. 들러붙지 않아 설거지도 간편하게 오케이.
일반적으로 고기를 구울 때 이산화탄소, 포름알데히드, 벤조피렌과 같은 인체에 유해한 연기가 발생합니다. 하지만 이 굴뚝구이 바베큐 그릴은 이 연기를 굴뚝으로 내보내어 최소화하기 때문에 보다 안전하게 고기를 구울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또 잔잔한 열기는 미오글로빈의 변성을 도와서 글로빈 헤미크롬으로 변하기 때문에 고기를 더욱 풍미 있고 감칠맛 있게 굽게 도와줍니다.
둘째, 고기가 타지 않는다. 평소 고기 구울 때 강한 열 때문에 고기 탈까 뒤집기 바쁘셨다고요? 이젠 그런 걱정 NO! 굴뚝 바베큐 그릴은 강한 열이 고기 밑을 통과해 굴뚝으로 배출되기 때문에 탈 염려 NO! 자주 뒤집지 않아도 오케이! 빨리 구워지는 것도 오케이! 셋째, 환상적인 고기의 맛! 초보자가 구워도 굴뚝구이 바베큐 그릴이라면 일품 요리로 변신! 쫄깃쫄깃한 육질과 고소한 풍미까지! 넷째, 간편한 조리, 편리한 수납도 오케이! 낑낑거리며 무거운 그릴을 이젠 NO! 남녀노소 누구나 쉽고 간편하게 완성! 가방에 담아 틈새 공간에 쏙! 편리한 수납에 대만족!
어렵게 고기 굽지 마세요.
직접 써보신 분들도 저 응삼이도 입에 침이 마르도록 극찬하는 굴뚝구이 바베큐 그릴. 고기가 타지 않는 거는 기본, 입에서 살살 녹는 숯불구이의 맛을 경험해봐요.
특허받은 굴뚝구이 바베큐 그릴기가 기존가 14만 9천원에서 상상 그 이상의 초특가. 3, 4인용 초특가 79,800원, 무이자 3개월 26,600원, 여기에 2만원만 추가하면 넉넉한 7, 8인용이 99,800원.
전문가가 구운 듯 타지 않게 노릇노릇 육즙 가득한 고기. 여러분도 굴뚝구이 바베큐 그릴과 함께라면 가능합니다.